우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요엘 삼 장 요엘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읽을 말씀은 요엘 일부터 삼 장까지입니다. 원래 요엘서는 죄악으로 인해 내려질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올 것이다. 즉 여호와의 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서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왜 내게 고통을 주실까? 그것은 당연합니다. 내 죄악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산성되심을 믿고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고난도 이길 힘이 있습니다. 시험을 주시되 감당할 힘도 주신다고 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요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권면이라기보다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 승리하는 날, 주님만 승리하는 날 되어지도록 성령을 간구하십시오. 이 시간 어디를 다니시면서라도 이 방송을 들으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잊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능력으로 하나님이 나의 산성되심을 믿는 성령 충만함의 역사를 허락하옵소서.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께서 나로 충만케 하시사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신 능력으로 오늘도 체험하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하나님 내게 주의 영을 부으시사 주의 영의 힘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래야 하나님이 나의 산성되심을 보이는 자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 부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내게 성령 부어 주시옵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는 자, 성령 충만을 통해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영의 입음을 받게 하여